예, 새해가 시작되고 한 보름 정도 어, 지났습니다. 우리가 새해가 시작되면 우리의 삶의 여러 부분에서 많은 이제 변화들이 있죠. 또 새롭게 시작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우리 학생들도 새 학년에 올라가고 또 입학하기도 하고, 우리 교회에서도 우리들이 어, 섬기는 그런 영역들이 또 새로워지기도 하고요. 또 새로운 그러한 이 분야에서 임명을 받고 또 섬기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이러한 이 새로운 시작은 언제나 한편에서는 기대와 설렘도 되고 또 한편에서는 두려움과 또 염려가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럴 때 우리가 의지하고 또 바라봐야 할 분은 바로 우리 하나님 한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어떤 주변 상황이나 우리를 둘러싼 상황들, 또 우리 자기 자신만을 우리가 바라봐서는 답이 없습니다. 우리의 이 삶을 시작을 주시는 하나님, 또 마지막까지 인도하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보고 의지할 때 여러분, 우리 안에서 인내할 힘도 얻게 되고요. 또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또 소망하면서 기대하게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시작과 마지막이 되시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잠시 묵상하고자 합니다. 먼저 사도 바울은 하나님을 소개하면서 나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이제 소개하면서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다, 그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말을 합니다. 여기 이 착한 일, 아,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 착한 일은 일차적으로는 이들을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말을 합니다. 빌립보 교회를 개척한 사람은 이제 사도 바울이죠. 그러나 이 바울은 자기가 시작했다 그렇게 말을 하지 않습니다. 바울이 개척한 다른 교회들도 그렇지만 특별히 이 빌립보 교회는 더더욱 자기가 했다고 시작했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이 빌립보 교회는 이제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 때 아, 이, 이 개척한 이제 그런 이제 교회인데요. 사실 이 바울은 다른 곳으로, 어, 아시아로, 반대로, 반대 이 아시아로 가려고, 어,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제 그의 방향을 이렇게 틀으셨죠. 돌리셨습니다. 밤의 환상 중에 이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나타나서 어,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예? 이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바울은 그 환상을 보고 그것이 하나님의 이제 부르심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는 배를 타고 이 마게도냐 지방으로 어, 건너갔습니다. 그 첫 성이 바로 이 빌립보입니다. 그러니까 이 빌립보 지역에 복음이 들어가고 교회가 세워지고 또 하나님의 자녀들 구원을 받고 또 이 하나님의 이 자녀들이 되는 이러한 일, 이 착한 일을 시작하신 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하나님이신 것이죠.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 개인도, 여러분, 우리가 언제 처음 이 신앙생활을 시작하셨습니까? 또 어디에서 시작을 하셨습니까? 누구의 인도를 받아서 어, 처음으로 이 교회로 인도되고 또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그러한 복을 우리가 이제 시작하게 되었습니까? 누군가가 있겠죠. 인도해준 누군가가 있고, 부모든 뭐 우리 친구든 우리 주변에 누구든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 다 이 그 어떤 시작이나 또는 그 방식이나 이런 것이 다 다르기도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아, 그것을 시작하신 분이 이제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누구에 의해서 이렇게 하셨든 또 언제 어떻게 하셨든 이 구원의 은혜를 시작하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심지어 사도 바울은 이 구원의 시작을 말을 하면서 사실 이 우리의 의식 속에서 언제 어느 때 이렇게 말하기보다 훨씬 오래전에 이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시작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에 창세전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택하셨다. 그러니까 세상이 생기기도 전에, 창세전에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이렇게 선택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이제 이게 우리의 어떤 의식이나 우리의 기억보다도 훨씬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는 오래된 것이죠. 우리가 이것을 다 이해하기는 어렵지만 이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 사실보다 이 우리의 이 구원의 확실함을 보장하는 그러한 다른 근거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어떤 선한 것이 하나도 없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신 것이죠. 우리의 어떤 자격이나 공로가 충분히 있어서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 자녀로 삼아 주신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시작된 것이 아니고, 이 하나님의 그 계획 속에서 그러니까 오직 전적으로 우리 아까 부른 찬양처럼 하나님의 은혜로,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이 구원이 시작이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그러니까 일차적으로 이 구원의 은혜를 말을 하는데요. 근데 이것만이 아니고 또 착한 일이 또 있습니다. 바로 이들이 구원의 은혜를 입고서 그 결과로 이제는 이제 변화되는, 이전과 달리 변화된 삶을 이렇게 살기 시작하는 것이죠. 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변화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들에게는 어떤 변화가 나타났습니까? 요 우리가 읽은 육 절 바로 앞에 오 절을 보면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구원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아, 이것과 이제 사실 연결돼서 그 삶이 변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이전에는 복음과 상관없는 무관한, 복음과 무관한 그러한 삶을 살고 자기 자신만을 위한 그러한 이 삶을 살았었지만 이제는 구원을 받고 복음을 위한 일에 힘써 참여하고요, 하나님 나라를 위한 일에 자기 자신을 들여서 참여하게, 참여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보면 이들이 이 바울을 위해서 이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혀 있는 바울을 위로하고 또 돕기 위해서 쓸 것을 이렇게 보내주기도 하고, 또 바울의 이 선교 사역을 위해서 물심양면 도움을 주고 협력하는 그러한 이 성도들이 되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이십오 절에 보면요, 이 에바브로디도를 보내줬어요. 예, 옥중에 있는 예, 바울을 위해서. 그래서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다. 그 에바브로디도를 내가 다시 너에게 이제 보낸다 이러면서 너희가 예, 나를 이렇게 돕는 자로 이렇게 보낸 에바브로디도를 말합니다. 또 이 사 장 십사 절 십육 절에 보면요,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다 하면서 너희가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나도, 떠날 때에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다. 바로 복음 사역을 위해서 이 바울을 협력했던 그 교회가 바로 빌립보 교회였던 것이죠. 데살로니가 십육 절에도 데살로니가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그러니까 이들은 구원을 받을 뿐만 아니라 이 구원을 받은 사실 그 결과들이 그 삶에 이제 나타나기 시작했죠. 그래서 복음을 위해서 헌신하는, 그리고 자신의 것을 이렇게 나누어 주는, 아, 이것이 이제 빌립보 성도들 안에서 시작된 이 착한 일입니다.
그런데 이 일을 시작하신 분이 이제 바로 이제 하나님이신 것이죠. 하나님은 이들을 이 죄와 사망에서 건지시고 구원하심을 이제 시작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들을 이 구원받은 자답게 그렇게 변화되는, 변화된 삶을 살아가도록 그렇게 시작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이 오늘 바울이 소개하고 있는 이 하나님, 아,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아, 이것은 이 빌립보 성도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고 오늘 우리들에게도 해당이 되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 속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에게 구원을 시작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구원뿐만 아니라 그 구원으로 말미암아서 우리 속에 무엇인가 변화되는, 뭔가 이렇게 예수님을 닮은 모습으로 이전과 달리 변화되고 또 이 새로워지는 그러한 삶의 모습들이 여러분이 나타나기 시작했을 텐데요. 이것은 이제 같이 가는 것입니다. 구원과 구원의 이 삶의 결과로 변화된 삶이 같이 가는 것인데, 이것을 시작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우리 안에 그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 하나님, 이 하나님을 우리가 아, 기억하고 바울처럼 이렇게 감사하고 또 기뻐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요. 바울은 이 시작만 말할 뿐만 아니라 그 다음으로 마지막에 대해서도 이제 말을 합니다. 여기 그리스도 예수의 날, 아, 이것은 그리스도가 다시 오시는 날, 바로 재림의 날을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이 세상의 이 마지막 날 때 심판하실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이 죄악된 세상을 구원하시는 구원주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끝까지 죄에서 돌이키지 않는 이 세상을 심판하실 또 심판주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그 마지막이 바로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그 재림의 날이 되는 것이죠. 바울은 지금 오늘 이 본문에서 시작을 말하면서도 또 마지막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마지막을 바라보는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마지막이 이제 반드시 오기 때문에 그렇죠. 시작만 있는 게 아니고 또 끝이 있습니다. 아침이 있으면 저녁이 있고 모든 일에는 끝나는 순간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마지막을 바라보는 것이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이 마지막을 바라보면서 오늘을 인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 마지막을 바라볼 때 바로 오늘을 인내할 수 있는 것이죠. 이 사도 바울은 지금 로마 감옥 안에 갇힌 그런 신세입니다. 그렇지만 빌립보서에서 바울은 감사를 많이 말합니다. 또 기쁨에 대해서 많이 말을 합니다. 현재만 바라보면, 감옥에 갇혀있는 그 현재만 바라보면 낙심이 되고 또 절망이 될 수 있고 정말 소망을 갖기 힘든 그런 상황입니다. 바울의 상황이 그렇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이 현재도 중요하게 보지만, 그 현실감을 갖고 현재도 중요하게 보지만 동시에 균형 있게 이 마지막도 바라봅니다. 그래서 감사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감사하고 또 기뻐하기 힘든 상황에서도 기뻐할 수 있는 그러한 힘을 얻는 것입니다. 특히 이 마지막 날, 이 그리스도 예수의 날을 말하면서 바울이 어떻게 표현을 합니까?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마지막 날을 단순히 그냥 이 끝날, 세상의 어느 끝, 끝나는 그 시점, 끝나는 날, 그게 아니고 이루시는 날로 보는 것이죠. 완성의 날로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이 세상의 끝을 우리 이 기독교적인, 기독교의 역사관은 단순히 종말이 아니고, 단순히 끝나는 어떤 시점이 아니고 완성으로 봅니다. 그래서 이 기독교 역사관은 창조, 그리고 타락, 그리고 그것의 이 구원 또는 회복, 그리고 마지막을 완성으로 보는 것이죠. 완성입니다. 완성. 끝이 아니고 완성입니다. 온 세상의 역사만 아니고 우리 성도의 개인의 일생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성도들 안에 이 착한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성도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성도들은 날마다 성령 안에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그런 모습으로 점점 이제 회복되어가는 아, 그러한 아, 과정을 지나게 됩니다. 교리적으로 우리가 성화라고 부르는 그 과정이 이 평생에 걸쳐서 계속되는데요.
끝이 있습니다. 그 끝은 이 구원의 완성이죠. 성화의 완성, 바로 이 영화의 단계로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이끄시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우리 안에 이 구원을 시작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끝까지 그것을 이루시고 완성하시는, 마침내 완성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어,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시작을 했다가 끝맺지 못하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 정도가 아주 심합니다. 그래서 일을 벌이기만 하고 끝을 맺지 못하는. 사실 이 일을 벌인다는 것도 귀한 은사죠. 이 창조적인 그런 이 생각을 가지고 또 뭔가 이렇게 기획하고 시작할 수 있는 굉장히 이제 귀합니다. 하지만 그것을 시작만 해놓고 매듭 짓지 못하면 그래서 이제 주변의 사람들이 피곤해지게 되죠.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그 구원을 시작하실 뿐만 아니라 아무도 사실 그것을 생각하지 못하는, 하나님은 그것을 시작하셨습니다. 구원을 시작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구원받은 성도답게 그렇게 계속 빚어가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회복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자로 우리를 계속 온전히 빚어가시는 것입니다. 하다가 아, 안 되겠다 이렇게, 얘는 안 되겠다 이렇게 중도에 포기하지 않으시고, 얘는 도저히 해도 안 되겠다, 할 수 없다 이렇게 하시지 않고 끝까지, 끝까지 이루시는 것입니다. 그냥 중도에 그냥 덮어버리는, 포기하는 그런 분이 아니시고 끝까지 이루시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정말 그 구원의 그 완성에 이르기까지, 그리스도의 형상을 온전히 회복할 때까지 끝까지 우리를 빚어가시고 또 이루시는 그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에 보면 예수님은 자신을 알파와 오메가다 이렇게 이제 소개를 하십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팔 절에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예. 그리고 이 알파와 오메가, 이 신약 성경에 기록된 헬라어의 이제 이 알파벳 첫 번째 글자이고 또 마지막 아, 이 글자인데요. 그러니까 나는 알파와 오메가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는 이것은 아, 이 시작이고 끝이다. 일종의 이제 관용구인데요. 처음이고 마지막. 그러니까 이 처음 또 마지막 이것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고 처음부터 끝까지 이 의미입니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다. 이것은 나는 처음이야 또 끝이야 이게 아니고 처음부터 끝까지 이 모든 전 과정, 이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어지는 말씀에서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다. 여기 이제 삼시제가 나오는 것입니다. 과거, 현재, 미래. 지금 현재만이 아니고 과거부터 미래까지 이 전 시제를 통틀어서 내가 전능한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죠. 이 전능한 하나님은 처음 시작하시고 그리고 뭐 사라지셨다가 마지막에 등장하셔서 이 세상을 딱 끝내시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항상 함께 하시면서 처음과 끝만 아니라 중간의 모든 이 과정까지도 친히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그 모든 것을 이끄시고 주도하시고 책임지시는, 그래서 처음에 계획하신 의도하신 그대로 반드시 이루시는, 모든 것을 이루시는, 완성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의 이 표현은 이 일 장에만 나오지 않고요, 마지막 끝장에도 또 나옵니다. 이 이십일 장 육 절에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또 마지막 이십이 장 십삼 절에 보면요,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요한계시록을 시작하면서 그 일 장에 나는 알파와 오메가다 이렇게 소개하시고, 또 마지막 끝장에서 또 나는 알파와 오메가다 이렇게 소개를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치 요한계시록 전체가 이렇게 감싸져 있는 것이죠. 전체를 감싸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다.
왜 그렇게 하십니까? 예, 여러분, 요한계시록을 받는 이 처음 성도들은 초대교회에 이 믿음으로 살면서 핍박받는 성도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마치 이 핍박의 상황이 감싸고 있는 그런 그, 아, 상황을 살고 있는 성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그것도 맞지만 핍박이 너희를 두르고 있고 믿음으로 살면서 겪는 그 시련이 너희를 이렇게 둘러싸고 있는 것 같지만 아니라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이 끝까지 하나님이 감싸고 계시다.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감싸고 있다. 핍박받는 고난 가운데 있는 너희를 나는 알파와 오메가야. 너희를 감싸고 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한다. 내가 너희의 구원을 시작했고 그리고 이 모든 것을 마치고 완성하고 또 끝낼 것이고 그리고 바로 지금 이 고난을 받고 있는 그 순간도 바로 살아있는 내가 예수님이 너희와 함께 있다. 여러분, 이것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현재 상황, 고난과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 현재 상황을 여러분, 이들이 어떻게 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까? 그냥 현재만 딱 떼놓고, 아, 지금 고난의 이 상황, 요것만 이렇게 딱 떼놓고 보는 게 아니고 전체를 이렇게 통해서 과거에서 이제 과거를, 과거로부터 보는 것입니다. 과거의 시점에서. 그러니까 이 현재는 어떤 현재입니까? 구원이 시작된, 이미 구원이 시작되었기 때문에 믿음으로 고통받고 있는 이 현재도 있는 것이죠. 그냥 이 고통받고 고난받는 이 현재만 있는 게 아니고 그것은 이미 너희 속에 믿음이 시작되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너희 안에 구원의 은혜를 시작했기 때문에 지금의 이 고난도 시련도 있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또 이 현재를 이 미래의 관점에서, 미래의 시점에서 보는 것이죠. 이 현재, 현재의 고난과 시련, 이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이것을 지나서, 이것을 지나고 이것이 지, 지나서 끝이 있다는, 바로 이 구원이 완성되는, 이 모든 고난과 시련이 끝나게 되는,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게 되는 그날이 있다. 바로 이 전체 시제 속에서 고난받고 있는 현재를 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일 세기 성도들만이 아니죠. 요한계시록을 처음 받는, 고난받는 그 성도들만이 아니고 바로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주시는 말씀입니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다. 예. 여러분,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알파와 오메가십니다. 처음이요 마지막이십니다. 우리의 이 현재의 삶은 바로 오늘을 붙들고 계신 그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에 붙잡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올해 우리 교회의 표어가 사랑하며 섬기는 제자 되게 하소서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지금 시작하는, 어쩌면 시작하는 시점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우리의 마음에 주신 소원, 또 이 기도의 제목이 되어서 우리가 기도하면서 또 그것을 이렇게 정말 비전으로 또 가지고 한 해를 시작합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하나님이 이 기도의 제목대로 이루시고 또 응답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때로는 여러분 우리 안에서 아, 이렇지 않은 그런 모습들 발견하게 될 수도 있겠습니다. 사랑하지 않는 모습, 또 섬기는 그런 제자의 모습과는 너무나 동떨어진 그러한 모습을 우리들이 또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뭐 우리 교회 안에서도 그것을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이 빌립보 교회 안에, 또 빌립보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 안에 이제 그런 모습들을 보았죠. 뒤에 이제 보면 이제 그런 애들이 서로 정말 예수님 닮지 않은 그런 모습들이 있었죠. 서로 사랑하지 못하고 시기하고 미워하고 그런 모습들이 하나 되지 못하고 그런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개인이나 또는 뭐 교회 안에 또 우리의 뭐 자녀들 안에서나 구원의 은혜가 시작되었지만 그러나 그렇지 못한, 아, 과연 이 시작된 것이 맞는가 싶을 정도로 실망스러운 그러한 모습들도 혹 발견할지 모르겠습니다. 사랑하며 섬기는 제자가 아닌 그런 모습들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여러분, 우리가 낙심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은 바로 그렇게 시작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고요. 그 시작하신 하나님은 반드시 이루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것을 우리는 소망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그 현재의 모습, 부족한 모습, 연약한 우리들의 모습을 보고 우리가 낙심하고 또 좌절하는 것이 아니고 반드시 그것을 이루실, 그것을 성취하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인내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오늘을 인내하면서 또 소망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알파와 오메가 되시는 주님이 오늘, 아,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를 붙들고 계시고요. 마지막 순간까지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 모든 과정 속에서 그 과정 가운데서도 우리를 이끄시고 또 주관하시고 또 인도하셔서 마침내 완성하시고 그 뜻을 이루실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우리만 보고 낙심하지 않고 바로 이 시작하시고 이루실 그 하나님을 소망하면서 우리가 인내하고 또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한 해를 나아가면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새 일을 행하실 그것을 기대하고 소망하면서 또 우리 교회 안에도 그렇게 하실 그것을 소망하면서 우리가 계속 기도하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